지금 갈비탕 점심으로 먹으러 왔습니다. 자, 갈비탕은 이렇게 나옵니다. 갈비탕은 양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아린이도 갈비탕을 먹고 있습니다.
근데 누나는 끝나는 것뿐만 아니라 대성공했잖아. 우리가 얼마나
차는 이렇게 나오고요. 먹을만해요?
네.
배고파서 그런 거예요. 몽이 엄마 먹을만해요? 아린아, 얌전히 있어라. 엄마 밥 먹는다.
이거 다 언니가 한 거야? 다 먹어야 된다.
네? 셀프라네. 제일 맛있어요.
영인산 근처에 있는 고깃집에서 갈비탕을 먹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아침밥도 못 먹고
네.
이제 늦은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갈비탕 먹을만해요?
진짜.
어? 상중하에서 몇?
중.
중? 막둥이는?
네?
중이야, 상이야, 하야?
상.
상이야? 왜 이렇게 입맛이 틀리죠? 어?
배고프네.
기분 잡혀서 중이에요.
어? <laughs> 기분이 잡쳤다고요?